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차량 웰컴 미러 기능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까 합니다. 일단 차량 스마트 키를 소지하고 차량에 가까이 갔을 때 제가 필요치도 않는데 사이드 미러가 좀 저절로 펴지는 게 좀 불편해서 다르게 좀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까 합니다. 일단 셋업으로 들어가시고요. 차량 밑으로 내려가시면 편의 welcome mirror light, 이 차량 출고 시에 두 개가 다 체크가 돼 있어요. 도어 잠금 해제 시, 운전자 접근 시. 저는 운전자 접근 시를 이게 좀 이 기능이 불편해서 문을 열었을 때만 사이드 미러가 펴지게끔 이렇게 설정을 좀 해볼까 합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내려서 한번 잘 작동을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이제 주차된 차로 탑승을 하러 갈 때 사이드 미러가 이제 자동으로 이렇게 펼쳐졌었잖아요, 예전에. 그러면 여기 지나가기가 좀 힘들었었는데 지금은 설정을 다시 해가지고 이렇게 차량 오픈 시에만 사이드 미러가 펴지게끔 이렇게 설정을 했습니다. 이렇게 사용하시는 게 더 편할 것 같고요. 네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